자, 안녕하십니까. 저는 현, 지금 현실, 아, 현실이라고 해야 되나? 지금 실제 조명일을 하고 있는 고대령이라고 하고요. 오늘 그 윤하림 씨, 윤하림 씨 생일을 맞이해서 지금 여기 연습실에 지금 방문했습니다. 지금 연습실 방문했는데 지금 조명이 지금 여기 약간 어둡게 돼 있는데 이게 약간 그 힙, 뭐 힙은, 예, 그거고요. 그 지금 낮이에요, 낮. 낮인데 여기 지금 최대성 씨하고 제 구독자분 윤하림 씨 두 분하고 같이 있습니다. 근데 오늘 윤하림 씨 그 생일을 맞이해서 제가 그 작곡한, 그러니까 제, 저 혼자 이제 만든 멜로디 그 연주곡이 있거든요. 그거를 제가 들려드리려고 축하 의미로 한번 제가 연주해 보겠습니다. 윤하림 씨 제가 연주해 드릴게요. 생일 축하드립니다. 잠깐만요. 우선 손 좀 풀겠습니다. 손 좀. 자, 이제 볼게요. 윤하림 씨, 저 한 잔 아까 생일 그거 주신다.
어, 일, 일,
예, 제가 저를 주신다 했잖아요. 저를.
어, 그랬었나요?
예, 저를. 감사합니다.
저도 일단 마셔야겠죠.
아, 그래, 알겠습니다. 제가 드리겠습니다.
어, 너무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.
생일 축하드리고요. 저희 소중한 구독자 건이랑 같이 생일인데, 예, 감사합니다.
네.
제가 건이랑 하림 씨를 위해서 제가 이, 제가, 제가 부족한데 제가 만든 멜로디를 한번 들려드릴게요.
어, 너무 감사하게 먹겠습니다.
저 진짜 이거 처음 이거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이 멜로디는. 시작했습니다. 뭔 소리야. 야, 잡소리 내지 마. 잡소리 내지 마. 알지? 네. 잡소리 내지 마. 시작한다. <clears throat> 아이씨, 다시 죄송합니다.
엘지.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네, 여기까지.